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건사초입니다.
저희는 건사초입니다. 오늘 저희가 해볼 작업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아, 이게 감격스러울 일인지 뭐 그냥 보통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보통 아무것도 아닌 일인데 저희 첫 영상이 십 회가 넘었더라고요.
첫 영상이 네, 조회수 십 회가 넘습니다.
그래서 네,
어, 뭐 지나가다가 무심코 어 얘네 뭐야 라는 생각으로 봐주셔도 되니까, 네, 음, 네, 진짜 감사합니다.
이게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봐주신 분이 또 볼 일은 없겠지만 너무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자 수는 저희밖에 없지만, 예, 그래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해볼 작업은 바로 도색 작업입니다.
도색 작업입니다.
자, 도색 작업을 하기 위해 제가 가져온 건 바로 에이치지 인피니트 저스티스입니다. 아주 명킷으로 유명하죠. 자, 일단 에이치지 인피니트 저스티스의 어, 특징을 소개해드리자면, 이렇게 머리에 아주 높이 올라가 있는 이 블레이드 안테나 위에 올라가 있는 이 스티커 처리로 이렇게 해준 아주 멋지게 이렇게 머리를 장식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 이 뒤에 이름이 뭔지 까먹었는데 이, 이게 이렇게 비행기로 전개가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전개가 가능하거든요. 이 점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상이 이 에이치지 인피니트 저스티스의 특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laughs> 이분이 가져오신 건담은
바로 이 전 편에 소개드렸던 에이치지 듀나믹스입니다.
에이치지 듀나믹스의 특징을 알고 싶으시다면, 네,
이 전 영상으로 가주시고요. 저희가 클립을 위에다 여기, 여기, 여기인지 여기인지 띄워 놓을 테니까, 여기인지 여기인지 띄워 놓을 테니까, 자, 이거 따라가 주시고요.
네,
자, 그리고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그냥 보여드리고, 이거를 오늘 도색 작업을 한번 해볼 건데, 이 도색 작업이 그 약간 전편의 먹선 작업이랑 비슷한데, 먹선 작업을 보고 오신 분은 좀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이 도색 작업을 위해 사용해야 할 도구는 무엇이냐? 자, 일단 이 <clears throat> 이쑤시개가 필요합니다. 조금 얇은 걸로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뾰족 면봉, 네. 그냥 일반 면봉이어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신너, 네, 이 신너도 여기 이렇게 쓸모가 있습니다.
네, 저번에 소개드렸었던 이 신너입니다.
뭔 먹선과 약간 비슷한 원리인데, 비슷한 원리라면 어디에 쓸지 다들 거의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마-, 수많은 에나멜이 필요한데요.
네, 이 에나멜도 이 신너와 똑같은 제품입니다.
네, 이 에나멜이 이제 똑같은 이제 타미야라는 이제 곳에서 팔, <clears throat> 판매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에나멜은 종류가 엄청 많은데 굳이 다 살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게 필요한 색깔 몇 개씩만 사놓고, 그리고 먹선은 꼭 필요하면 좋을 것 같아요. 먹선이 있으면은.
네, 먹선은 정말 퀄리티를 이게 나중에 에이, 이게 선이 이렇게 그어진다고 이게 이렇게 멋있어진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먹선 다 그려놓고 보세요. 진짜 멋있습니다.
이게 사진을 찍어놓고 보면은 완벽하게 선이 구별된 거를 볼 수 있어요.
네.
자, 그러면은 먹선 작업, 아니 먹선 작업이래.
네, 도색 작업.
도색 작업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에이치지 주나메스의 이 여기 <clears throat> 쉴드, 지엔 쉴드인가 아무튼 그 쉴드 부분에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이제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릴 거예요. 네, 이렇게 홈들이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홈들이 파여 있어요. 저는 이 부분에 도색해 볼 겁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 여기에 보시면은 이런 선, 이런 움푹 들어간, 예, 초점이 안 잡혀. 이런 움푹 들어간 선에다가 하는 거거든요. 먹선 작업과 비슷하게. 이 먹선 작업과 비슷하게 선에 들어간 곳에다가 이 이쑤시개로 발라주는 건데, 저는 여기와 여기 또 위에 여기, 여기 쪽을, 여기 가슴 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치는 이렇게 좀 파여 있는 부분에다 하면 좋지만 상관없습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곳 그리고 꾸미고 싶은 곳에 네, 해주시면 돼요. 제가 오늘 이렇게 사용해볼 음, 색깔은 골드레프 엑스 십이 기호번호. 어, 이게 반전이 돼서 <laughs> 카메라가 반전돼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네, 이렇게 골드레프 엑스 십이 번 이렇게 이걸 사용할 겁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사용할 거는 이 블루, 핑크색과 블루의 조합을 한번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X, 엑스 사사, 엑스 포에, 아이, 화-, 초점이 안 잡히는데 이게 죄송합니다. 저희가 초점이 잘 안 잡혀가지고 에프 포의 블루 물감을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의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이 에나멜을 어, 평소에도 그렇고 좀 오랜만에 사용하셨다? 그러면은 저희처럼 이렇게 흔들어 주셔야 됩니다. 특히 오랫동안 사용을 안 했는데 오랜만에 한번 도색해볼까 하시는 분들은 더 많이 흔들어 주셔야 돼요.
근데 이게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흔들어 주시고, 이게 여름에는 녹아 있어서 약간 안, 안 할 수 있는데 겨울 같은 데나 건조할 때는 이게 굳기 때문에 흔들어 주셔야 됩니다.
네. 네, 저 이 정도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걸 이쑤시개를 꽂아서 사용하는 건데, 이, 이 에나멜을 사용할 때 흔들, 흔드는 이유가 또 하나 있는 게 이 신너처럼 뚜껑에 있는 액을 사용하는 겁니다.
네.
이걸 직접 담그게 되면은 에나멜이 너무 많이 묻어서 이게 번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뚜껑에 있는 것만 톡 묻혀주는 겁니다. 이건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어요.
네.
나 반말했는데 <laughs> 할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할게요.
네. 아, 너무 웃기네. 초딩, 네, 초딩이 컨셉이어가지고 <laughs> 가끔씩 현웃이 터질 수 있으니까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방송사고 날 뻔했네. 네.
자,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뚜껑을 이렇게 뚝 하고 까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 여기에 뚜껑에 이 묻어있는 보이시죠 이거? 이 에나멜 용액 이거를 이렇게 찍어주셔서 해야 됩니다. 그리고 골드, 뭐 실버와 같이 이렇게 약간 마블링이 있는 것들은 겉, 겉부분을 약간 찍어주셔야 돼요.
좀 보여줘, 이거. 시청자들한테.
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 겉에 부분에 찍어주셔야 돼요. 겉에 부분 찍으셔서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골드래프 색깔이 묻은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clears throat> 도색을 하고 싶은 곳에 해주세요. 자, 갈 겁니다.
해세요는 뭔 소리야? <laughs> 아, 여러분, 저희가 이게 초딩이라서 이게 약간 발음이 안 좋은 것도 있고, 그, 그래서 이거는 좀 양해 부탁드리고. 자, 저도,
아, 저 이빨이 하나가 여기 비어가지고 이빨이 빠졌거든요.
저는, 저도 파란 색깔. 이거를 톡 찍어가지고. 자, 이거는 그, 이, 이 분께서 그, 약간 급발진을 잘 하셔가지고 이런 것도 못 참는 성격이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자, 그냥 저희 이런 컨셉으로 갈게요. 원래 이런 컨셉 아니었는데.
아, 그래서, 아, 네.
어씨, 소리.
소리.
아랫집에서 올라오겠다. 아, 자, 근데 이거 안, 안 보여드려도 하실 수 있죠. 제가 방금 했던 대로 하시면 돼요.
네, 그냥 하시면 됩니다. 이게 따로 저희가 보여드리기 좀 어려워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이거는 저희가 카메라가 좋은 카메라 그런 게 없어가지고.
이거 지금 일반 카메라예요. 그 일반 그 앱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카메라 맞습니다.
네, 약간 저 도색 좀 못했죠. 저거 도색은 좀 못하는 편이라서.
제가 도색, 도색은 잘하고 먹선은 못 넣거든요.
저는 도색 잘하고, 아, 도색 못하고 먹선 못 늡니다. 아, 먹, 먹선 잘 늡니다. 이게, 이게 그, 에나멜은 번지는 게 아니라 직접 다 하나하나 칠해줘야 되거든요. 이게 그래서 틈 있는 곳에 위에 톡 쳐주면 아래로 흘러내리는 거는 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하기가 꽤 어렵죠.
거의, 거의 창작 아트죠?
근데 거의 그 좀 한 삼 년 이상 하시는 분들, 이런 아니면 특별하게 도색을 잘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하실 수 있고, 저희는 아직, 저는 아직 좀 못, 저는 도색을 많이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 네. 아, 저는 기술력이 레알로다가 부족해요. 그래도, 네. <clears throat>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영상 봐주시고.
참고만 해주세요. 그냥 보세요. 영상 끝까지 보세요.
네, 그냥, 그냥 봐주세요.
네, 이렇게 튀어나왔죠. 이거를 굳으면은,
괜찮습니다. 안 부셔졌어요.
네,
자, 이렇게 명키치라는 거. 이렇게 조직에 떨어뜨려도 <laughs> 이렇게 안 부셔진다는 거.
네, 이거는 광고는 아닌데 그냥 추천은 드려요.
네, 이게 진짜, 진짜 좋아요, 이게.
개인적으로 예쁘게 생겼거든요. 네,
그리고 예쁘고 튼튼하고 그냥 좋아요. 그냥, 그러니까 사세요.
가쁜 광고. 아, 근데 광고 들어온 건 아니에요.
광고 진짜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그러니까요. 네, 자, 건담 광고 받습니다. 이거 유튜브 그냥 댓글에 남겨주셔도,
저희 근데 미자여가지고 어차피 수익 창출도 못해요.
아, 맞아요.
광고 들어와도.
네.
거기서 이제 악플 읽기도 하고 많은 컨텐츠를 또 할 수 있겠죠?
네, 악플 읽기도 하고 뭐 또 다 댓글로 할 수 있는 데, 뭐가 있지? 댓글로 할 수 있는 콘텐츠가?
그래서 저는 진짜 대꾸 제대로 해요. 악플 달 거면은.
뭐 목숨 각오하고 다세요.
네.
근데 뭐 목숨까지 각오할 필요는 없고 그냥 그 벌금만 각오하면 돼요.
네.
예, 사람이 기분 나쁘면 고소라는 걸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근데 막 정말 저는 패드립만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패드립 하면 뒤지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진흙탕 싸움입니다.
네, 진짜 진흙탕 싸움입니다. 저희 정말 져본 적 없어요, 이런 걸로는. 왜냐면은 엄마 찬스가 있기 때문에 져본 적 없어요. 저희 엄마가 악으로 깡으로 이기거든요. 안 되는 것도 되게 하는 엄마의 창조 기술. 자, 여러분들 저 이거는 저는 도색을 다 했기 때문에 손 좀 닦고 오겠습니다. 손에 뭐, 묻어가지고.
리스, Listen to my papa.
어쩔 티비, 저쩔 티비,
돼지티비.
<laughs> 우짤레미.
좋다. 현타 오네요, 약간.
근데
이러지 맙시다, 우리.
근데 되게 재민이라 가지고, 아니 초사거든요. 초사.
네, 초사입니다. 이제 좀 있으면은 초오예요.
네.
지금 <laughs> 영상.
좀 있으면이 아니라 한 초사로 진짜로 학교에서 올라가는 거는 언제냐? 한 이월인가 삼월, 방학 끝나면 삼월이지.
진짜 장난 안 치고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일곱 번이 진짜 super ultra electric 맛있어요.
네. 저 민초파거든요. 너 민초파였냐?
응.
아, 그랬었구나. 저, 저희 둘 다 민초파네요. 이거 오늘 알았네요.
얘랑 저랑 진짜 취향이 잘 맞아요.
네, 근데 안 맞아요.
아, 맞는데 안 맞아요. 맞는데 안 맞아요. 맞을래? 아니야, 아니야. 미안하다.
잠깐만, 이거 나 들이치려고 생각 중이었는데. 맞을래? 나 백 점 맞을래.
틀릴래.
다 틀릴래. <laughs> 네.
넌 틀려 먹었어.
네 얼굴이. 죄송합니다. 국영수사음이었어요.
진짜 사회가 제일 쉬워. 진짜 제일 쉬운데 제일 싫어요. 제일 쉬운데 제일 쉬워.
왜냐, <laughs> 너 발음 왜 그러냐?
제일 쉬운데 제일 싫어.
아니, 아니 그게 뭐냐면은 사회가 오늘의 기록이라고 그 배움노트 쓰는 거 있는데 그거 <laughs> 써야 되는데 사회가 쓸 게 많아요.
망할. 근데 아니 진짜 진짜요. 사회가 뭐야, 여기 끼는 파츠 어디 갔어, 씨.
나도 몰라, 이씨.
아, 팔이 같이 빠진 거구나. 망했네.
어, 내 손 소독됐겠다. 손에 묻었다. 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삼십 분 안에 안 만들었다. <laughs> 여러분들 빨리 도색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아마도 이거 자를 거예요, 아마도. 아마도?
야, 아마도? 아마도? 야마도? 아마도 잘 될 거야. 아, 이거 야, 저 잠깐.
그런 노래 있어?
아.
아, 그래? 아마도 안 될 거야 라는 노래를 우리가 만들면 되지. 아마도 안 될 거야.
아, 이거 팔이 나가라, 나가 떨어졌네, 이거.
자, 이만큼 듀나맥스가 괜찮다는 뜻입니다.
아, 다 끼워졌어요.
네, 이만큼 듀나맥스가 회복력이 좋다는 뜻입니다.
네.
네, 광고, 광고 원하고 대신.
묶고, 묶고 더블로 가시.
대신 돈은, 돈은 n분의 일로 나누지?
돈 없, 어, 어, 해야지.
어, 그래야지.
근데 우리 지금 일단 수익 창출을 못한다고, 이 사람아.
<laughs> 아니, 그렇긴 한데, 유료 광고 포함이라면 우리도 그, 그걸 내고 싶다.
그러니까.
무료 광고 포함.
그러다가 이제 뒷광고 논란 걸리면 개 당황스럽고.
자, 무료 광고 포함이고요. 돈 안 받았습니다, 저희. 아니면 직접 그 뭐냐, 이 듀나맥스. 듀나맥스 사장이 아니라 듀나맥스 그 누구냐, 이거 맞, 이거 어디냐?
반다이, 반다이, 반다이.
반다이노. 반다이코한테 물어보세요. 저 광고를 받을 수가 없거든요. 일이 없, 일이 없고 수가 없어요.
짠순이 생활. 참 어렵습니다.
도색 완료! 빠빠빠빠! 우리 지금까지 이런 짓 했습니다. 자, 도색한 거 보여드리자면은,
아, 텐션이 미쳤다.
자, 여기랑, 그리고 이 총
자, 여기 오지게 도색했고요. 여기 뒤도 도색했고요.
하고 여기 옆에,
<laughs> 뒤랑, 뒤랑 그리고 여기. 아, 야, 좀 비켜봐.
아, 나도 좀 보여주자, 이 총!
아, 네.
네, 이렇게 했고요.
이렇게.
네, 어쨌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렇게 삼십 분 동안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올라갈 때 삼십 분으로 안 올라갈 것 같은데 저희 삼십 분 동안 찍었고요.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 그리고 이거 무편집으로 올라갈 겁니다.
아, 무편집 아니고 편집으로 올라갈 겁니다. 바이!
야,